네. 바울의 재판 과정이 오래오래 이렇게 지속되는 것을 봅니다. 가이사랴에 압송돼서 구류 상태에 있는 바울에게 새로 부임한 총독 베스도가 그 갈릴리 지역의 분봉왕 헤롯 아그리파, 여기 아그리파 왕으로 나온 사람은 헤롯 아그리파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제, The Great Herod, 헤롯 대왕의 증손자입니다. 증손자. 그래서 이 본문의 아그리파 왕은 아그리파 2세로 헤롯 아그리파 1세의 아들이자 헤롯 대왕의 증손자다. 한 거고요. 이 버니게는 그의 누이, 여동생이었던 것 같은데, 이 베스도가 이 새로 로마 총독으로 부임해 왔으니까 갈릴리 분봉왕으로서 이제 문안 인사로 온 거죠. 그러니까 이 베스도 총독은 이 팔레스타인의 상황에 대해서 이제 갓 부임했으니까 잘 모르니까 이 갈릴리 분봉왕 아그리파 왕을 초청해서 유대 사정에 대해서 좀 자문을 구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이 바울의 변론이 재판 과정에서는 피고가 있고 원고가 있고 또 검사가 있고 변호사가 있잖아요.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정식 재판을 받지 않고서는 처벌할 수 없었던 당시 로마법에 따라서 때는 바울에게 이렇게 소명할 기회가 자꾸 반복해서 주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일 본문에 나옵니다마는 아그리파 왕과 베스도 총독 앞에서 다시 한번 그가 주님을 만났던 회심 간증을 자세하게 전에 예루살렘에서 했던 것처럼 자기를 변호하면서 주님을 만난 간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아나니아를 통해서 주님께서 계시하신 것처럼 이 사람은 이방인들과 또 임금들과 왕들 앞에서 내 이름을 증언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주님이 바울의 사명에 대해서 처음 만날 때부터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그리고 그 여러 왕들과 권세자들 앞에서 주님의 이름을 증거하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택하신 주님의 그릇이었다는 거죠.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그 주님의 그 사명이 지금 이 오래 지속되는 재판 과정을 통해서 이제 그 사명이 실현되고 있는 거죠. 성취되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보면 오랜 재판 과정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삶 속에 사실 재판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또 이 재판이 지리하게 이렇게 질질 오래오래 이렇게 계속되면 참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는 일인데, 그 오랜 재판 과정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오늘 이 본문에 아그리파 왕과 베스도 총독의 이 당시 그 지역의 최고 권력자들조차도 이 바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베스도는 이 바울의 무죄를 확신하고 있었는데 원고들이 서서 나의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그러니까 뭐 베스도나 아그리파도 그렇지만 세속 권력자들은 사실 그 피지배국의 종교 문제 관심 없죠. 그들의 유일한 관심은 혹시 이들 가운데 반란이 일어나서 누가 반란을 주동하고 로마 제국으로부터 독립을 쟁취하려는 그런 반역죄가 큰 거지, 뭐 자기들의 종교 문제, 율법 문제 이런 데는, 성전 문제 이런 데는 사실 관심이 없는 거죠. 그리고 바울이 죄가 없다는 것을 베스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쭉 자초지종을 아그리파한테 보고를 했더니 아그리파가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권력자들 앞에서도 바울이 자기의 간증을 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26장에서 얻게 되는 것이죠. 예.
사실 우리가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 권력가들 앞에서는 주눅이 들고 우리가 특별히 내가 피고로서 이렇게 오랫동안 재판을 받게 된다면 상당히 불안하고 두려워할 만도 한데 이 바울의 모습 속에서는 전혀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는 그 믿음의 능력이죠. 주님의 품 안에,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이 가장 이 세상에서 안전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묵상에서 보면 가장 안전한 곳 이런 제목의 그 자금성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중국 베이징에 저도 가봤는데 어마어마한 세계 최대 궁궐이 있죠. 자금성을 가보면 구조가 우리나라 경복궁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자금성을 다녀와서 하는 말이 이 경복궁은 이 자금성이 완전히 축소판이다. 그러니까 옛날 그 조선왕조 500년이 중국 그 명나라를 큰 형님으로 섬겼잖아요. 이렇게 사대주의 사상이 깊어가지고. 그러니까 궁궐을 지어도 중국 그 자금성을 그대로 본따가지고 경복궁을 지은 거죠. 근데 이제 형님 나라보다 더 크면 안 되니까 작게 지은 거예요. 자금성보다. 실제로 자금성에 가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한 바퀴 돌려면 몇 시간이 걸려요. 예. 근데 그 중국 명나라와 청나라 황제가 다스렸던 그 궁궐인데 왜 이렇게 궁궐을 크게 지었느냐? 당시 이 중화사상, 자기들이 세계 중심이고 자기들이 세계를 다스린다 하는 그런 그 중화사상이 뿌리가 깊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진 거죠. 그 자금성 안에는 크고 작은 방이 자그마치 9,999개가 있다는 거예요. 방이. 그 왜 9,999개인가? 중국 문화에 보면 옥황상제를 섬겼잖아요. 하늘에 옥황상제가 있는 궁궐의 방 개수가 1만 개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상의 황제가 하늘의 황제는 옥황상제보다 더 궁궐이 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방을 한 개 더 적게 9,999개를 만들었다는 거죠.
근데 그 황제가 살던 그 자금성 안에 독특한 점이 있었는데, 황제의 침소라고 불리는 똑같이 생긴 약 33제곱미터짜리, 33제곱미터면은 한 10평? 그죠? 33제곱미터. 10평짜리 황제의 그 침실이 있었대요, 침실. 근데 그 침실이 똑같이 생긴 그 침실이 한 10평짜리 방이 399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황제의 침소가. 왜 그랬을까요? 황제의 침소가 매일 밤마다 바뀌는 거예요. 그리고 황제 자신도 내가 오늘 밤 어디서 잘지를 몰라요. 왜 그랬을까요? 아무도 오늘 밤 황제가 어디서 자고 있는지를 모르게 하도록. 암살의 위협을 줄이기 위한 거죠. 늘 그 암살의 위협이 상존해 있었기 때문에 오직 황제의 경호원들만 황제의 침실을 아는 거예요. 혹시 자객들이 침투해도 방이 399개나 되니 이게 황제의 방을 어떻게 찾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 세계 최대 그 거대한 성도 황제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그 많은 경호원도 소용이 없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가장 안전한 곳은 주님 안에 있는 것이다. 주님 품 안에, 주님 날개 아래 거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베드로도 바울도 그 많은 핍박과 고난 가운데도 베드로도 감옥에 붙잡혀가지고, 자, 어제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하나는 야고보 사도를 칼로 쳐 죽였잖아요. 그 유대인들이 기뻐하니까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그 다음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안식일이 끝나고 죽이려고 감옥에 가둬놨는데 쇠사슬에 묶인 채로 베드로가 곤히 잠들거든요. 천사가 밤중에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깨워야 될 정도로 깊이 잠든 거예요. 아니, 내일 아침에 끌려나가서 목이 잘려 죽을 텐데 잠이 와요? 잠이 와요? 네. 이것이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는 사람의 모습인 것이죠. 할렐루야! 주님 품 안에 이 험한 세상, 참 내일이 불안한 이 세상, 또 요즘 따라 얼마나 각종 끔찍한 살인 사건들이, 흉악범들의 그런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지 참 이 불안한 이 시대지만 우리가 주님의 날개 아래, 주님의 보호 아래 살아가고 있음을 믿을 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기쁨으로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할렐루야. 그 찬송처럼 주님을 찬송하며 할렐루야.